네, 지금 앱 화면을 보고 계신데요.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4 모델의 특징 역시 이렇게 30% 더 커진 디스플레이 덕분에 보시는 것처럼 훨씬 시원하게 다양한 정보들을 만나볼 수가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른 IT 채널 이퓨입니다. 이퓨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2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이렇게 2만 명을 돌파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도 제가 새로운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외부에 나왔습니다. 자, 제가 외부에 나온 이유 바로 옷을 보고 아실 것 같은데요. 바로 애플워치 시리즈4 모델의 사용기를 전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제가 이렇게 애플워치 시리즈 3 cellular 모델과 시리즈 4 모델을 착용을 하고 나왔는데요. 제가 구매를 한 애플워치 시리즈4 모델을 약 10일 이상 사용해 본 느낌은 어떠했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앱 화면을 보고 계신데요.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4 모델의 특징 역시 이렇게 30% 더 커진 디스플레이 덕분에 보시는 것처럼 훨씬 시원하게 다양한 정보들을 만나볼 수가 있게 되었어요. 확실히 기존에 사용했던 사용감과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활동을 볼 때는 마찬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볼 때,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오는 알림들을 볼 때도 좀 더 이런 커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시원하게 다양한 정보들을 만나볼 수 있게 되었고요. 이처럼 커진 디스플레이 덕분에 워치 페이스에서도 좀 더 많은 정보를 볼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저는 지금 인포그래프 워치 페이스를 사용하고 있고, 이 워치 페이스에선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 잔량, 날씨, 활동, 타이머, 운동, 그리고 월, 그리고 음악 등 다양한 정보를 한 번에 담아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워치 페이스 하나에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앱으로 들어가지 않고도 한 번에 정보를 다양하게 획득할 수 있다는 점이 제가 이 인포그래프 워치 페이스를 사용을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modular 만화경 워치 페이스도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그래서 좀 더 예쁘게 사용할 수 있고 심호흡도 사용할 수 있고, 이런 워치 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면 끝에 베젤 끝에 부딪혔을 때 이렇게 반사가 되는 그런 느낌들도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30% 이상 증가한 디스플레이는 보시는 것처럼 사진 등을 볼 때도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런 사진 끝부분도 베젤에 이렇게 최적화돼서 보여준다는 점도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4의 디스플레이 특징 중에 하나에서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볼 수도 있고, 제가 호수공원에 갔을 때 촬영한 사진이네요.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 30% 이상 넓어진 디스플레이 때문에 여성분들도 이젠 40mm가 아니고 44mm를 선택을 하시는 것도 이런 넓은 디스플레이를 만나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넓은 이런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또한 운동을 할 때도 이런 애플워치 시리즈4 모델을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운동을 하는 정보를 좀 더 커진 화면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지만, 이제는 운동을 시작했는지 그리고 끝났는지를 알려준다는 점도 굉장히 저에게는 좋은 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운동을 하다가 혹시 이게 운동을 종료하지 않아서 계속 이 시계에서 운동이 돌아가고 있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는 운동이 종료됐다고 얘가 인지를 하면 자동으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운동이 종료됐냐고 물어보고, 이렇게 일단 이 화면에서 제가 다른 컨트롤을 할 때까지는 포즈된 멈춰 있는 상태에서 머물기 때문에 배터리를 좀 더 아낄 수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또 운동을 할 때도 가끔 이렇게 운동을 누르지 않고 운동을 했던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운동을 어느 정도 하면 아, 운동을 하고 있구나를 자동으로 애플워치 시리즈 4가 감지를 해서 너 지금 운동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지금 화면처럼 물어보게 되기 때문에 아, 운동을 하고 있었을 때는 다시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걸 표시를 해주면 운동 기록이 저장이 됩니다. 배터리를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사용을 해보면 애플워치 시리즈 3부터 확실히 배터리 성능이 좋아졌어요. 그 애플워치 시리즈 4 모델도 약 이틀 이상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 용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GPS를 사용하는 운동을 많이 하면 그거보다 사용량은 줄겠지만 일상적으로 사용을 하면 이틀 정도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는 주로 이렇게 하루 일과를 보내고 나면 그 독에 올려놓고 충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는 전혀 걱정 없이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4의 디자인적인 변화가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스피커 성능이 좋아졌고 마이크와 스피커의 위치가 변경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마이크하고 스피커가 같은 방향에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스피커는 이쪽에, 마이크는 그리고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워키토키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통화 등을 할 때 좀 더 선명한 통화가 가능하고, 스피커 성능도 좋아졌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통화 등을 할 때 상대방의 목소리도 크게 잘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4 모델이 달라진 점이 바로 후면과 크라운인데, 일단 후면은 세라믹 케이스가 사용됐고 여기 전극이 적용되었어요. 이러한 전극이 적용된 이유 중에 하나는 ECG이기도 한데, 이런 전극이 적용됐기 때문에 이제는 심박수를 좀 더 잘 체크를 하게 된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좀 헐렁하게 차거나 하면 잘 심박수가 잘 측정이 안 된다고 느껴져서 이렇게 꽉 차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꽉 차지 않아도 심박수 체크가 잘 된다는 걸 사용을 해보면서 느끼고 있고요. 네, 크라운에는 햅틱 피드백이 적용이 되어서 이제는 이렇게 딸깍딸깍 움직일 때마다 느낌을 주기 때문에 좀 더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해진 점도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4 모델이 기존 모델들과 달라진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재미있는 게 이렇게 그냥 워치 페이스 등에서는 이 햅틱 피드백이 오지 않고요. 이렇게 앱 화면 등에 가거나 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앱을 이동할 때 등에 이런 햅틱 피드백이 적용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중간중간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4 모델은 성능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이런 앱들을 전환할 때도 느껴지는 부분이지만, 특히 저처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시작할 때, 그리고 종료할 때, 그리고 운동 기록을 저장할 때 확실히 시리즈 3에 비해서도 빨라진 속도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 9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서 애플워치 시리즈4 모델이 공개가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아이폰 XS, XR에도 관심이 있었지만 이 제품에 큰 관심을 보였어요. 그만큼 이번에는 디자인이 변경됐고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커졌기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렇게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커졌지만 기존의 밴드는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애플워치를 사용하시던 유저분들도 이번에는 많이 변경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사용을 해본 애플워치 시리즈4 모델에 대한 리뷰 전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리뷰, 생생한 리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가로로 보고 계신 분들은 세로로 돌리셔야 구독, 알림, 좋아요 등 가능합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